더불어민주당 원내 지도부는 언론중재법 개정안의 8월 처리 방침을 재확인했습니다. 오는 30일 본회의에서 개정안을 표결로 처리하겠다는 것입니다. 민주당 원내대표단과 미디어혁신 특위, 문체위, 법사위 소속 위원들은 27일 국회에서 연석회의를 열어 언론중재법 처리 방향을 논의한 결과 이같이 의견을 모았다라고 한준호 원내대변인이 전했습니다. 민주당 미디어특위는 이날 오후 외신들을 만나 언론중재법 내용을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한준호 원내대변인은 외신 기자도 내용을 잘 모른다며 이게 언론 자유를 해친다 이런 내용만 주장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추정이 되어서 설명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됐다고 했습니다. 앞서 민주당 송영길 대표는 국경없는 기자회가 언론중재법 개정안을 비판하자 자기들이 우리 사정을 어떻게 아느냐, 뭣도 모르니까 뭐든지 그러지 않느냐라고 했습니다.